이제 진정한 진박 정치인을 자임하면서 출마한 후보자를 만나볼 텐데요. 오늘 총선 유랑팀은 경남 창원에 가 있습니다. 김종훈 기자, 어떤 후보자와 함께 계십니까?
네, 총선유랑 김종훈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원시 성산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출마한 정의당 노회찬 후보와 현장에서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먼저 오늘 오후에 후보 등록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이에 앞서서 진박임을 선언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좀 궁금합니다.
예, 예. 아, 예. 어, 요새 진박이니 비박이니 뭐 친박, 친박이니 논란들이 많은데, 저는 다른 것보다도 박근혜 대통령이 어, 대, 지난 대선 때 공약했지만은 지키지 않은 것 중에 훌륭한 공약들이 많다는 걸 발견하고, 예를 들면 해고 요건을 강화하겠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제가 이것을 박근혜 대통령이 지키지 않은 공약을 제가 국회 들어가서 지키겠다. 이것이야말로 진실한 박 아니냐. 이런 뜻에서 어, 나머지는 제가 볼 때 지금 뭐 친박이니 뭐니 하고 있는 분들은 다 뭐 천박에 가깝고요. 어, 박근혜 대통령이 공약을 제대로 지키겠다고 나서는 사람 한 명 없는 실정 아닙니까? 좋은 공약이라면은 누가 했든 어, 그것을 이어받는 것이 올바르다 생각해서 제가 진박 선언까지 했습니다.
앞으로 진박으로서의 의- 제 후보님의 선전 좀 기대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총선 아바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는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담아서 후보들에게 직접 전달하는 건데, 우리가 노회찬 후보에 대해서 많이 물어본 결과 유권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아니 왜 본인의 지역구인 노원병을 놔두고 이 이렇게 험지인 이 창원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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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제 지역구였습니다만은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삼성 엑스파일 사건으로 이렇게 의원직을 박탈했을, 박탈당했을 때 안철수 의원이 와서 그 지역구를 차지했죠. 지금은 안철수 의원의 지역구인 것이죠. 그리고 저는 그 후에 이제 당의 또 요청에 따라서 동작 선거에 출마를 했는데, 이번 선거에서 당이 저에게 요청한 것은, 어, 바로 이 창원에서 전략 후보로 뛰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물론 저에게 여전히 노원에서 출마해야 된다는 요구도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 두 개 사이에서 갈등을 했는데, 지금 차, 그 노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야당 의석이지 않습니까? 제가 가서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야당에서 야당으로 가는 것에 불과하지만은, 여기는 지금 새누리당 의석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당선이 될 때는 새누리당 의석을 한석 줄이는 효과까지 있다는 점에서 노원에서의 싸움보다 더 값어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후보님, 저희가 오늘 종일 좀 지켜보니까 아직까지 이 창원 시민들이 우리 후보님을 좀 따뜻하게 좀 맞이하기에는 좀 거리감이 있어 보이던데.
네. 네. 어, 오늘 날씨가 좀 추웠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예, 저는 뭐, 어, 대한민국의 봄은, 어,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의 봄은 창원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반드시 창원에서 진짜 봄이 어떤 건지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창원하면 흔히들 떠오르는 게 권영길 전 의원이 많이 떠오릅니다. 창원에서 십칠 대, 십팔 대 이제 의원을 지냈고, 근데 십구 대 때 지난번 총선 때 보면은 야권이 분열돼서 새누리당이 당선되는 결과를 이, 낳기 때문에 유권자들이 이번에 바람은 야권 연대가 잘 돼서 다시 창원을 좀 수복하길 바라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어떻게 야권 연대 진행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뭐 일 단계로는, 어, 야권연대 이전에 진보 후보 간의 단일화가 필요했었습니다.
네.
지난, 어, 총선에서도 야권연대가 안 됐다기보다는 진보 후보 간의 분열로 인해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 그 민주노총이 주관하는 조합원 투표를 통해서 진보 후보 간의 단일화는 이미 이루어냈고요. 어, 그리고 이 두 번째로 이제 더민주당 후보와의 단일화, 야권 단일화가 지금 합의가 되었고, 어, 조만간 진행이 될 것입니다. 걱정할 이유는 없습니다.
음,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투표 용지에 우리 후보님의 이름도 들어가고 더민주의 이제 이름도 같이 들어가게 되면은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좀 헷갈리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있고.
그럼, 어, 그 투표용지 인쇄하기 전에 끝내면 되죠. 그러니까 투표용지 인쇄하기 전에 끝내기로 했습니다.
음, 한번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그 하나 더 좀 여쭈겠습니다. 지금 영남 같은 경우는 특히 경남 지역 같은 경우는 지난번 총선 때 어, 열여섯 곳 중에 한 곳밖에 야권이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지금 저희가 좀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도 세네 군데 정도는 좀 경합 중인데 이번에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뭐 한 그 열여섯 군데 중에서 서너 군데는, 어, 이번에 야당이, 어, 탈환하는, 탈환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 중에 창원도 좀 포함될까요?
아, 창원이 제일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좀 지역구 좀 이야기 좀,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이 창원, 어찌 보면은 지금 우리 후보님이 여기 내려왔을 때 이 창원을 처음에 봤을 때 가장 바꿔야 될 부분, 이 부분은 좀 바뀌어야 된다 그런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성산구 주민들이 저한테 하는 얘기는 뭔가 하면 창원시에 선거구가 다섯 개인데, 어, 다섯 명이 다 새누리당 의원이다. 일당 독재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다른 걸 바꾸는 것보다 그거부터 바꿔야 된다. 그래서 창원에 최소한 한 명의 야당 의원이 있어야 된다면 그건 성산이다. 이런 얘기를 주민들로부터 직접 들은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창원의 정치 지형을 바꾸겠다. 이것이 저희 첫 번째 공약입니다.
끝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쭈겠습니다.
예.
이제 창원의 정치 지형을 바꾸고 다 좋은데 실질적으로 창원 시민들이, 주민들이 느끼기에 체감할 수 있는 정책, 뭔가 실질적인 정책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것만은 노회찬의 정책이다. 어, 무엇일까요?
제가 뭐 가장 관심을 많이 끌었던 건 홍준표 방지법입니다. 학교 급식법을 개정해가지고 도지사가 누가 되든 자의적으로 오만과 독선에 의해서 무상급식이 실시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엎치락 뒤치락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걸, 어, 학교급식법의 의무급식을 갖다가 못 박는 하, 그 홍준표 방지법을 갖다가 제정하겠다. 어, 이걸 약속했고 굉장히 호응이 좋습니다.
음, 그럼 앞으로 이제 창원의 자녀들도 이제 의무급식에, 무상급식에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이제 후보님의 활동 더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